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clean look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메이크업도 정말 미니멀하지만 깔끔하게 하고, 그리고 머리도 제가 요즘에 쫙 쪼매는 스타일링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사실 tutorial로 요청하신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뭐 대단한 건 없지만 진짜 그냥 쫙 쪼매는 것 뿐이거든요. 근데 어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마침 나가야 돼가지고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베이스를 해볼 건데 오늘은 샤넬의 뉴 레베쥬 쿠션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거는 기존에 있던 레베쥬 쿠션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이번에 나온 건데 정식 이름이 Healthy Glow Gel Touch Foundation인 만큼 정말 healthy하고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glow 표현을 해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저는 사실 그 기존에 있던 레베쥬 쿠션도 직접 구매해서 정말 잘 썼었는데 제가 이거를 지난 몇 주간 써보니까 진짜 더 뭔가 얇고 더 투명한 그런 피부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한 듯 안 한 듯한 clean look에 진짜 딱인 그런 쿠션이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호수는 비알 십이 호인데 제가 이걸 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새 걸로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는 이런 물방울 shape의 퍼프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안에를 보시면 이런 mesh망으로 돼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mesh망으로 돼 있는 게 양 조절이 잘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이거를 처음 써보고 느꼈던 점이 어, 수분감이 엄청 넘치는 그런 제형이더라고요. 딱 피부에 얹었을 때 진짜 cooling감이 느껴지고 그래서 약간 스킨케어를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워낙 이런 촉촉함이 느껴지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피부가 너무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색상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쿠션? 이렇게 반쪽을 바르면 이렇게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진짜 내 본연의 피부가 이렇게 건강하고 깨끗한 것 같이 표현을 해줘서 제가 샤넬 베이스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얇게 전체적으로 깔아준 거고 이렇게 좀 더 홍조가 있는 그런 부분에는 한 번 더 가볍게 터치를 해줄게요. 진짜 너무 시원해요, 바를 때. 코 같은 데 옆에는 사실 닦아내주면서 저는 오히려 바르거든요. 이제 여름이면 코 같은 데는 너무 두껍게 들어가는 것보다 최대한 얇게 들어가는 게 괜찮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오히려 닦아내면서 발라줘요. 지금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쪽도 발라줄게요. 저는 이 레베쥬 쿠션이 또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에스피에프가 사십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들어있어요. 자차 지수가 꽤나 높은 편이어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덧바르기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또 자외선 차단을 정말 제대로 해줘야 되는데 갖고 다니면서 터치업하기가 너무 좋고 또 제형 자체가 워낙 얇고 굉장히 투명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도 막 피부가 굉장히 더럽게 무너진다거나 그런 거 없이 되게 첫 베이스 느낌이 오래 가더라고요. 이렇게 다 발라봤습니다. 진짜 피부가 너무 건강하고 깨끗해 보이면서 또 정말 내 피부인 것 같이 내추럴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이런 clean 메이크업 할 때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런 피부 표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쿠션을 다 해줬고 컨실러를 정말 소량만 해줄 거예요. 이런 clean 메이크업은 좀 더 내추럴한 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컨실러를 아주 소량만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두 개를 살짝 섞어서 너무 과하지 않게 진짜 가려야 될 것만 가려줄게요. 그리고 퍼프로 가장자리를 톡톡 이렇게 최소한으로 가려줬습니다. 파우더는 오늘 많이는 필요 없고 요즘에 이런 clean 메이크업 할 때 아이 메이크업을 진짜 거의 안 해요. 근데 또 눈두덩이에 유분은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열심히 파우더를 해줍니다. 눈썹도 진짜 내추럴하고 미니멀하게 해줄 거기 때문에 요 brow pen? 이런 거를 쓸 거예요. 뭐 이런 펜이거든요. 저는 여기 밑에가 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로 대충 채우고 스크류로 이렇게 풀어주면 굉장히 자연스럽거든요. 이렇게 한쪽, 안 한쪽. 이쪽도 그리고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런 clean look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눈썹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바로 shading을 해줄게요. shading도 진짜 자연스러운 컬러로. 근데 아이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할 거니까 shading은 좀 더 과감하게 어, 그래도 내 얼굴에 입체감을 줄 수 있는 정도로 해줍니다. shadow를 할까 말까 했는데 이거는 진짜 뭐 거의 그림자 같은 색이니까 이거 하나 얇게 깔아줄까요? 진짜 내추럴한 컬러라서 얇게만 한 번 딱 깔아줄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under에도 그냥 더 묻히지 않고 살짝만 이렇게 하나만 깔아줘도 또 안 까는 거랑은 다르네요. 확실히. under는 그냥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만 무심한 듯. 그리고 오늘 마스카라도 안 하고 그냥 픽서 쓸 거예요. 좀 더 내추럴한 clean look을 위해서. 근데 또 안 하기에는 허전하고 그래서 그냥 블랙 픽서로 이렇게 해줍니다.
또 안 하는 거랑은 완전 다르죠? 음, 이렇게 해줍니다. 블러셔는 제가 요즘 완전 빠진 게 있는데 요 이런 좀 진한 핑크 컬러거든요. 근데 이거를 쿠션이랑 섞어서 조금 더 연하게 만들어서 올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브러쉬에다가 올려준 다음에 쿠션을 좀 찍어서 올려준 다음에 이런 좀 더 여리여리한 핑크를 만들어주거든요. 제형이 너무 좋은데 좀 더 연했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면 이 광도 유지를 하면서 오히려 베이스에 좀 더 잘 어우러지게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치크가. 그래서 막 새로운 컬러를 사지 않아도 이렇게 커스텀해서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이런 펜슬로 한번 라인을 따줄게요. 이렇게 잡고 아까 치크로 썼던 이 컬러 입술에 약간 스미듯이 발라줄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듯이 바르려면 손가락이 최고더라고요. 턱턱턱. 음, 이런 느낌으로다가 저는 조금 더 입술이 풍성해 보였으면 해서 이 립 오일 발라줄게요. 확실히 광이 나는 게 입술이 통통해 보여서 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요즘에 굉장히 빠져있는 이런 clean look이 완성이 됐고 머리를 같이 하기 전에 옷을 먼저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고 머리를 이제 해야 하는데 머리 사실 너무 간단해요. 그냥 진짜 뒤로 묶고 잘 넘겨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모레모 하드 왁스를 이거 제가 뚜껑을 열어놔가지고 굳어서 새로 샀어요. 이렇게 손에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넘겨줘요. 일단 머리가 고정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 이 옷이 <laughs> 손을 닦아야 되는데 물티슈로. 그리고 이 빗, 제가 예전에 이거 한번 추천했었거든요. 쿠팡 추천템 영상에서 이 굉장히 촘촘한 빗으로 가르마를, 저는 오 대 오 가르마를 해주거든요. 가르마를 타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필리밀리 고무줄 이거를 써요. 저는 이걸로 일단 묶어줍니다. 이렇게 일단 묶고 이런 튀어나온 것들은 이 픽서를 사용해서 뿌려주면서 누르고 그리고 이렇게 빗으로 넘겨줘요.
이렇게 일 차적으로 묶어주고 묶어준 다음에 이제 뒤에 꽁지 이렇게 말아주면 되거든요. 꼰 다음에 진짜 별거 없는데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묶으면 끝이에요. 저는 머리가 짧아서 그럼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지금 제 머리 길이가 이렇게 딱 튀어나오는 머리 길이라서 이렇게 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픽서로 뒷머리도 이렇게 올려주면서 고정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다 완성이 됐는데 지금 제가 카메라 앞에서 하느라고 어떻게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화면으로 보면 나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정말 별거 없지만 제가 요즘에 너무나 빠져있는 그런 룩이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셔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서울재즈 페스티벌을 갈 건데 거기서 제 아웃핏, 전신 아웃핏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맨날 get ready 찍으면서 보여드려야지 보여드려야지 하는데 까먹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서 꼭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안녕! 바이!